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이번 시간에는 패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교과서에 나와 있는 체스트 패스, 바운드 패스, 오버헤드 패스, 숄더 패스 이 네 가지를 어, 차례차례 선생님이 간단히 설명하고 시범을 직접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체스트 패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. 체스트 패스는 가슴에서 가슴으로 보내는 패스인데 어, 빠르고 정확하게 보내는 게 관건입니다. 어, 일단은 손 모양을 먼저 선생님이 보여주도록 할게요. 공을 이렇게 가슴에서 잡고 있으면은 앞으로 쭉 내밀면서 패스를 하는 건데, 이때 공에 역회전이 걸려야 돼요. 선생님이 농구를 설명하면서 회전에 대해서 많이 이, 이야기를 하는데요. 다음에 회전에 관련된 과학적 원리에 대해서 간단히 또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체스트 패스는 역회전이 걸려요. 역회전. 이렇게 굴러가는 거죠. 자, 자, 공을 가슴에서 잡고 있을 때 앞으로 쭉 내밀 거예요. 내밀면서 미는데, 밀 때 이렇게 회전이 걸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공을 잡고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앞으로 밀 때, 밀면은 손등은 서로 마주보고 손바닥이 바깥을 쳐다보게 됩니다. 이렇게. 자, 직접 연습을 해봐야 돼요. 그 느낌을 알 수 있어요. 회전이 안 걸리면 안 되고 꼭 역회전이 걸려야 됩니다. 그리고 팔로만 던지는 게 아니라 하체를 이용해야 돼요. 다리를 앞으로 뻗으면서 편한 다리, 오른쪽 다리든 왼쪽 다리든 자신이 편한 다리를 앞으로 내밀면서 같이 하체 힘이 팔로 전달돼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앞으로 쭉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알겠죠? 자, 다음은 바운드 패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어, 바운드 패스는 어, 상대 수비수가 키가 크거나 어, 체스트 패스가 불가능할 때 어, 바닥에 공을 튀겨서 하는 패스인데요. 어, 바운드 패스도 마찬가지로 역회전이 걸려요. 손 모양은 체스트 패스와 항상 같습니다. 손바닥이 바깥을 쳐다보고 손등이 서로 마주보는 그 자세를 통해서 바닥을 튕겨주는 거예요. 바닥에 튕겨서 우리 동료 선수에게 패스를 전달해 주는 겁니다. 자, 자, 체스트 패스는 가슴에서 앞으로 쭉 뻗었다면은 바운드 패스는 바닥을 향해야겠죠. 공이 튀기는 위치는 나와 그 패스를 받을 동료 선수 사이에 삼분의 이 지점에 공을 튀겨야 됩니다. 그리고 어느 정도 강하게 튀겨야 우리 동료 선수에게 공이 가슴에 이렇게 받기 쉽게 전달이 되겠죠. 세 번째는 오버헤드 패스입니다. 오버헤드 패스는 자, 머리 위에서 위로 던지는 거죠. 자, 오버헤드 패스는 바운드 패스랑 다르게 아무래도 수비수가 높이가 좀 낮거나 할 때 유용하게 할 수 있어요. 위로 던지는 패스겠죠? 앞에 수비수를 피해서 위로 전달해주는 패스, 이게 오버헤드 패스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. 잡고 역회전이 걸려야 돼요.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역회전이 많이 걸려가지고 위로만 뜨면 안 되고 앞으로 충분히 내가 목표한 지점까지 날아갈 수 있도록 적당하게 역회전을 걸려서 앞으로 쭉 밀어줘야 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숄더 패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숄더 패스는 야구공 던진다고 생각하고 던지면 돼요. 자, 한 손으로 던질 건데 이 상태에서 던집니다. 이렇게. 자, 이때 마찬가지로 공이 역회전이 걸려야 되고 이렇게 긁히면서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역회전이 걸려야 되고, 자, 멀리 보내는 게 목적이에요. 숄더 패스는. 그래서 자, 어깨, 팔꿈치, 손목선으로 순차적으로 나가야 됩니다. 야구공 던질 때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순차적으로 나가죠. 자, 운동 상황에서는 우리 몸이 순차적으로 나갈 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깨 뒤로 빼고 그 다음 팔꿈치 앞으로 나오고 손목이 앞으로 나가는 순, 순차적으로 힘이 발휘돼야 됩니다. 이게 숄더 패스예요. 자, 그럼 이 네 가지 패스를 선생님이 직접 시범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체스트 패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체스트 패스는 앞으로 쭉 뻗어준다고 했죠. 가슴에서 가슴으로 보내는 패스고. 자, 먼저 시범을 보일게요. 자, 선생님이 아까 말했었죠? 자, 팔로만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자, 하체를 이용해야 된다고. 자, 오른발이든 왼발발이든 자기가 편한 발을 앞으로 쭉 내밉니다. 자, 내밀면서 공을 앞으로 쭉 뻗어줘요. 그때 팔, 손등은 서로 마주보고 손바닥은 바깥을 쳐다봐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역회전이 걸려야 되고, 자, 앞으로 나가면서 쭉. 자, 상체도 조금 앞으로 나와야겠죠? 쭉. 자, 회전이 안 걸린다면은 공을 밀어주지 못해요. 회전이 안 걸리면은 강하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손도 뭔가 어색하죠? 그러니까 앞으로 쭉 손바닥을 쭉 밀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손등이 서로 마주보고, 다시 한번 다리가 나가면서 앞으로 쭉 밀어준다. 자, 알겠죠? 자, 두 번째로 바운드 패스를 설명하겠습니다. 바운드 패스는 체스트 패스와 마찬가지로 손 모양이 똑같아요. 다만 어, 체스트 패스는 앞으로 향했다면은 바운드 패스는 밑으로 향, 향해야겠죠? 자, 자, 앞으로 밑으로 쭉 뻗어주고 공이 튀기는 위치는 나와 공을 받을 동료 선수와 사이에서 삼분의 이 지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저기 빨간색 라인 이 정도 되겠죠? 여기에 튀겨야 동료 선수가 잡기 편하게 편한 위치에 공이 도달합니다. 자, 자, 이 바운드 패스도 어, 너무 약하게 튀기면 안 되고 어, 공의 그, 그 탄성을 어, 생각해서 적당한 힘으로 공을 튀겨야 됩니다. 어, 세 번째로 오버헤드 패스. 자, 오버헤드 패스는 어, 수비수 키를 넘겨서 하는 패스죠. 자, 이렇게 이 상태에서 패스를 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제자리에서 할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다리가 나가면서 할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 다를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선생님은 제자리에서 할게요. 이 상태에서 자, 오버헤드 패스는 허리의 힘이 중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뒤로 허리를 제친 다음에 앞으로 나가면서 공을 던집니다. 던질 때 마찬가지로 어깨, 팔꿈치, 손목 순이에요. 그리고 역회전이 걸려야 되는데 너무 과도하게 역회전이 걸리면은 위로만 떠요. 이렇게 위로만 떠. 이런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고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다시 앞으로 쭉 다리가 나가면서 쭉 허리가 뒤로 젖혀지고 어깨, 팔꿈치, 손목을 손목에 회전을 걸어줘서 쭉 수비수의 키를 넘기는 게 넘겨서 던져야겠죠. 자, 마지막으로 숄더 패스입니다. 숄더 패스는 야구 공 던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했어요. 자, 자, 오른손 기준으로 왼손이 앞, 왼발이 나가면서 어깨, 팔꿈치, 손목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. 자, 멀리 보내는 게 목적이에요. 자, 다시.
자, 한 가지 더. 자, 오른손만, 자, 던지는 손으로만 이용하는 게 아니라 반대쪽 손은 이렇게 잡아 당겨줘야 돼요. 잡아 당겨주고 던진다. 자, 자, 팔로우 스윙이라고 혹시 들어봤나요? 자, 던지고 나서 팔을 끝까지 휘둡니다. 이게 팔로우 스윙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더 멀리 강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. 던지고 팔로우 스윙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. 한 번 더. 자, 던지고. 오늘 배운 네 가지 패스는 등교를 하면은 어, 연습을 하고 평가를 할 거예요. 집에 있는 동안 어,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거나 어, 밖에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서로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면서 어, 패스 연습을 함께 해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